여러분들은 여자들이 자신을 좋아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여자의 어떤 언행들을 보고 확신을 가지시나요? 여자들은 남자를 만나기 전 자신이 정말로 이 남자와 연애를 해도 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한마디로 썸이라는 관계를 가질 때 관심은 있지만 사랑은 아니기 때문에 남자의 한 가지 행동으로 호감에서 비호감으로 마음이 확 돌변하기도 합니다. 이런 썸이라는 관계일 때는 여자들도 남자에게 호감을 가진 자신이 마음을 어느 정도 알리기 위한 애매한 표현들을 하기 때문에 이건 사랑이라는 착각을 하시고 들이대다가 망하시는 남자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여자와 썸을 탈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두 가지 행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너무 들이대지 마세요. 이외로 많은 남성분들이 연애를 하기 전 썸이라는 관계에서 여자에게 좋은 모습, 너를 엄청 사랑하고 있다 라는 걸 티를 내고 싶은 건지 여자에게 적극적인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그 적극적인 모습이 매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에게 썸이란 당장 이 남자랑 사귀어야겠다가 아니라 내가 이 남자를 만나도 될까 라는 고민을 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무작정 잘해주는 건 오히려 여자를 떠나보내는 행동이 됩니다. 여자는 자신이 마음에 확 내려지지도 않았는데 남자가 풀악셀을 밟고 적극적인 표현을 한다면 여자는 그 적극적인 표현에 부담스러워 아, 왜 이래? 라는 마음을 가질 겁니다. 쉽게 말하면 축구를 하는 사람한테 준비 운동하지 마, 몸 풀지 마, 그냥 90분 뛰어라는 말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단계를 밟지 않고 여자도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 나도 여자에게 관심이 있으니 내가 적극적으로 표현해서 이 여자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는 정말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만약 애매한 썸이라는 사이일 때 처음엔 잘해주다 어느 순간 갑자기 잘해주는 행동을 멈추는 밀당 같은 거라면 모를까, 그것도 아니고 그냥 풀악셀이 직진은 여자를 부담스럽게 떠나가게 만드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남자친구 행세. 이 두 번째 특징을 가진 남자분들이 없는 것 같지만 의외로 많습니다. 왜 없는 것 같냐면 이런 특징을 보이는 남자분들은 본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기 때문인데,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생겨 자신이 마음을 애매하게 표현하고 있는 걸 이 남자들은 그 표현을 보고 이미 여자는 나의 여자가 됐다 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이런 남자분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여자가 동성인 친구를 만났을 때 서운해하는 게 아닌 분노하는 모습도 있고, 조금 과하신 분들은 여자가 집에서 쉬고 있는데 약을 사러 갈게, 여자는 아니야 괜찮아 라는 거절을 하는데도 굳이 그걸 집 앞까지 찾아가서 약만 주고 갈 테니까 나와봐 라는 억지를 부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본인 혼자만이 생각으로는 이미 자신이 여자니까 뭐 어때? 내 여자 내가 챙긴다는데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첫 번째 특징과 비슷하게 부담스러운 모습도 있지만 선을 넘었다라는 게 추가로 붙는 아주 심한 비호감적인 모습을 보이는 특징입니다. 절대로 호감으로 유지하는 사이를 사랑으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으로 착각하는 순간 호감에서 비호감으로 뒤바뀌는 건 한순간입니다. 이상 여자와 썸을 탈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두 가지 행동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